고무장갑 종량제 봉투에 넣었다가 벌금 십만 원? 요즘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고무장갑을 종량제 봉투에 넣고 버렸더니 무려 과태료 십만 원이 나왔다는 사연이 온라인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댓글만 천 개 가까이 달렸고요. 닭뼈, 고구마 껍질로도 과태료를 맞았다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정말 이게 사실인지 우리 시니어분들께서도 혼란스럽죠? 오늘 꽃중년 티비에선 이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벌금 무서워 쓰레기 못 버리겠다는 말 나오기 전에 정확한 기준부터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꽃중년 티비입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 커뮤니티와 유튜브에서 쓰레기 배출을 둘러싼 논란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쓰레기를 잘못 분류해 버렸다는 이유로 무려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받는 사례가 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 강남구에 거주하는 한 시민은 고무장갑을 일반 쓰레기로 버렸다가 과태료를 통보받았다는 사연을 인터넷에 올렸고, 이 글은 삼시간에 수천 개의 댓글과 함께 퍼져나갔습니다. 이게 정말 과태료 대상이냐, 이젠 쓰레기도 시험 봐야 하나. 이런 반응이 이어지면서 시민들의 혼란과 분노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토마토 꼭지를 잘못 버렸다가 과태료를 맞았다는 사례도 있었는데요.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일부 지자체에서는 주민들이 배출한 쓰레기 봉투를 직접 열어보기도 하고 사진을 찍어서 증거를 확보한 뒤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쯤 되면 시민들 입장에선 도대체 뭐가 맞는 방법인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 어머님, 아버님도 이해하기 쉽도록 잘못 버리기 쉬운 쓰레기 종류와 올바른 분리배출 기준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많은 논란이 되었던 고무장갑 문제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시민들은 고무장갑을 일반 종량제 봉투에 버려도 된다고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강남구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이 지역은 고무장갑을 태워서는 안 되는 쓰레기로 분류하고 있었고, 강남구청이 제공한 분리배출 가이드에도 고무장갑은 일반 종량제 봉투가 아닌 마대형 안 타는 쓰레기 봉투에 담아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봉투가 아무 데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특정 판매처에서만 따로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주민들은 이러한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일반 봉투에 버려온 겁니다. 김해시, 홍성군 등 다른 지자체들도 고무장갑에 대해 별도의 분류 기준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결국 전국적으로 통일되지 않은 쓰레기 배출 기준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 드러난 셈입니다.
다음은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의 구분 문제입니다. 계란 껍질은 겉으로 보기에는 음식물처럼 느껴지지만 석회질이 많아 가축 사료나 퇴비로 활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분류됩니다. 된장과 고추장도 음식물 쓰레기처럼 보이지만 염분이 너무 높아 가축 사료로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처리해야 합니다. 반면 수박 껍질은 많은 분들이 일반 쓰레기로 착각하시지만 가축이 먹을 수 있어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됩니다. 아몬드처럼 껍질이 단단한 견과류는 껍질째일 경우 일반 쓰레기이고 껍질이 제거된 상태라면 음식물 쓰레기로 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 먹는 아몬드 제품은 껍질이 벗겨진 상태가 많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됩니다. 또한 밀가루, 부침가루, 튀김가루 같은 가루류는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되지만 절대 싱크대나 변기에 버리면 안 됩니다. 물이 닿으면 굳어서 시멘트처럼 배수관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물 쓰레기통에 담아서 배출하셔야 합니다. 김치 역시 오해가 많은 품목입니다. 양념이 그대로 남아있는 김치는 일반 쓰레기이고 양념을 헹구고 국물을 꼭 짠 상태라면 음식물 쓰레기로 인정됩니다. 이러한 기준을 모르는 경우 김치를 그냥 버렸다가 과태료를 맞는 사례도 생길 수 있습니다. 마늘 껍질, 고춧가루, 대파 뿌리처럼 향이 강한 채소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식재료는 가축의 소화를 방해하거나 퇴비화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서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일반 쓰레기로 분류되어야 합니다. 이처럼 구분이 헷갈리는 쓰레기들이 많은데 더 큰 문제는 지역마다 기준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서울에서는 음식물로 인정되는 품목이 다른 시군에서는 일반 쓰레기나 재활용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지자체마다 자체적으로 쓰레기 분류 가이드를 만들고 있지만 정작 시민들은 이 정보를 알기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지자체가 홈페이지 공지사항에만 안내를 해두고 문자나 전단지 등 실질적인 홍보는 부족한 실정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처럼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정보 접근 자체가 어려워 과태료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환경을 보호하자는 좋은 취지의 분리배출 제도지만 기준이 복잡하고 홍보가 부족하다면 결국 시민에게 부담만 가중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닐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념이 묻은 비닐, 스티커가 붙은 포장지, 비닐장갑 등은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은 비닐류로 분리해서 배출해야 하는 품목입니다. 이런 비닐은 투명 또는 반투명 봉투에 따로 담아야 하며 되도록 깨끗이 씻어서 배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품목이 바로 약입니다. 진통제, 항생제 같은 의약품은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약은 하천이나 토양으로 흘러가 생태계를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약국에 비치된 폐의약품 수거함이나 우체통 방식으로 안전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쓰레기 하나 버리는데도 이렇게 많은 기준과 절차가 필요하다면 지자체는 시민들이 제대로 알 수 있도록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지 않을까요? 쓰레기 정책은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특정 지역에 사는 사람들만 아는 정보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통일된 기준과 홍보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시니어분들도 나도 예전에 잘못 버린 적 있었는데 하는 마음으로 지금이라도 우리 지역의 쓰레기 배출 기준을 한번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자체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거나 동주민센터에 문의하셔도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자녀분이나 주변 가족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함께 공유하셔서 우리 모두가 과태료 없는 생활, 더 깨끗한 환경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꽃중년 TV 오늘의 생생정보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지인들과 가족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